안녕하세요. 앤텔레콤 홍제동 선불폰입니다. 선불유심과 선불폰은 미리 충전한 금액을 사용해 통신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일정 기간 동안 요금을 선불로 결제하고 해당 기간 동안 데이터를 사용하거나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사용량이 소진되거나 유효기간이 끝나면 추가 충전을 해야 합니다. 1. 선불유심. 정의 선불유심은 사용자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휴대폰에 삽입해 사용할 수 있는 선불 방식의 유심 카드입니다. 특징, 유연성 필요할 때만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어 통신 요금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약정 없음 계약 없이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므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간편한 가입 대리점이나 온라인에서 유심을 구매한 후 간단한 인증 절차를 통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금제 통화, 데이터, 문자 사용량에 따라 다양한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불폰. 정의 선불폰은 선불 유심을 삽입하여 사용하는 휴대폰을 의미합니다. 보통 선불폰 자체는 특정한 휴대폰 기기를 지칭하기보다는 선불 요금제를 사용하는 휴대폰을 말합니다. 기기 포함 기기와 선불 유심을 함께 제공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유심만 선불로 충전하고 기존에 소유한 휴대폰에 삽입해 사용하는 방식이 더 흔합니다. 관광객이나 단기 체류자에게 유리 한국을 잠시 방문하는 외국인이나 통신사를 자주 바꾸는 경우 선불폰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신용도와 무관 신용검사가 필요 없고 개인정보 제출을 최소화할 수 있어 신용 문제로 후불 요금제를 사용하기 어려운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선불 유심과 선불폰은 요금제 유연성, 약정 없는 자유로운 사용, 간편한 가입 절차 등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어 특정 사용자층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앤텔레콤은 대한민국 최초 선불요금제를 유통하며 25년간 많은 소비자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 앤텔레콤 안심선불폰이 함께합니다.